안녕하세요. 코인스탠드입니다. 카르다노가 9월 12일 드디어 mainnet 론칭을 성공적으로 끝마쳤습니다. 이제 smart contract을 비롯한 다양한 dApp들이 정식으로 돌아갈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썬데이스왑과 같이 성공적으로 작동하는 프로젝트도 있는 반면 민스왑과 같이 아직 갈 길이 더 남아있는 dApp들도 있습니다. 차트를 계속 주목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 8월 20일자 영상에 언급드렸던 썬데이스왑의 성공적인 시범 영상이 발표됐을 때에는 차트가 오르는 모습을 보였으나 지난주 민스왑의 에러 소식에는 시장이 하락으로 반응했습니다. 물론 이날은 리플과 소송 중인 문제의 SEC가 코인베이스를 위협했다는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하지만 따지고 보면 이 민스왑의 에러 같은 경우 카르다노 mainnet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민스왑이라는 단일 프로그램의 문제였습니다. SEC가 코인베이스를 위협했다는 소식도 조금 더 깊게 살펴보면 아직은 구체적인 근거가 없는 정말로 단순한 위협 수준이었으나 차트는 가차없이 최근 두어 달 만에 최대 하락폭을 기록했죠. 이 큰 하락의 날 가장 큰 두 원인을 뉴스에서 찾아보자면 방금 말씀드린 두 사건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뉴스는 그저 좋은 핑계였을 뿐 결국 가장 큰 원인은 레버리지 거래 계좌들이 long squeeze를 당했기 때문이며 이는 개인들이 주도했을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의 에이다캐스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입니다. 최근 에이다는 smart contract 발표에도 불구하고 이렇다 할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특별히 상승하거나 특별히 하락했다기보다는 일종의 조정장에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2달러 48센트대를 꾸준히 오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종의 박스권 이동이라 보실 수도 있겠으나 여기서도 일종의 패턴이 보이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ABC 조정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ABC 조정은 이전 VeChain 영상에서 간단하게나마 설명드린 엘리엇 파동에서 상승을 의미하는 5번의 파동 이후 가격 조정이 있을 때 나오는 패턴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조정을 하는데요. 이렇게 따르면 현재 보이는 2달러 20센트대의 지지선에서 튕겨져 올라갈 수가 있겠으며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할 경우에는 이렇듯이 올라올 때 한번 튕겨졌던 1달러 90센트대의 조정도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기 위해 4시간봉 차트로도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더블 top 패턴으로 지지선 밑으로 하락 후 반등했으나 같은 패턴을 한 번 더 그리며 다시 지지선 밑으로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다만 여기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최저가가 꾸준히 오르는 이렇게 지지선이 상승하는 트렌드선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최고가도 점차 하락하는 트렌드선을 이어보면 이렇게 트라이앵글 패턴이 완성되며 여기에 따르면 앞으로 대략 일주일 안으로 이 저항 및 지지선을 상방향 돌파 혹은 하방 이탈할지 방향이 결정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 트라이앵글 패턴의 저항선 및 지지선을 어떻게 벗어나는지 지켜보시는 것이 향후 약 일주일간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만약 상방향 이탈한다면 트렌드 저항선의 지지를 확인한 이후 2달러 90센트대의 저항선에 도전할 것으로 보이며 조정을 거친 만큼 이번에야말로 저항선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이 말은 곧 신최고가를 갱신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만약 이 지지선이 뚫린다면 2달러 20센트대가 테스트를 받을 것으로 보이며 여기서 튕겨져 올라와 줄 수도 있겠으나 만약 여기서 버티지 못한다면 1달러 90센트대에서 튕겨져 올라온 것 또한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이 지지선이 버텨주는 이상 아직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열려 있으며 여기가 버텨준다는 가정 하에 아주 이상적인 매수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이 모습은 트라이앵글 패턴을 하방 이탈해서 하락장에 접어들었다 라고 보시기보다는 일봉 차트에서 봤던 ABC 조정이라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물론 결론적으로 이 지지선이 버텨주며 튕겨져 올라간다는 전제하입니다. 끝으로 주봉 차트를 통해 큰 그림에서의 현재 모습은 어떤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특별한 점이 보이시나요? 직전에 7주 동안 상승했던 만큼 이번 주까지 약 2주간 지속되고 있는 조정은 지난 과거를 보더라도 지극히 정상적인 조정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지난 5월 최고가를 갱신하기 직전에는 약 8주 동안의 조정장을 거쳤습니다. 주봉 차트 기준으로 현재 엘리엇 파동이 끝났음을 논하려면 최소한 1달러에서 1달러 16센트대의 지지선을 하방 이탈해야 합니다. 물론 그런 경우가 온다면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일단 오늘 영상에서 언급드린 1달러 90센트대와는 이 가격대가 아직 비교적 큰 거리가 있기에 하락장에 대한 걱정은 아직 하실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이만 오늘의 에이다캐스트를 마치겠습니다. 만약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